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어떤 가정에서 부부가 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인이 문을 쾅 하고 닫고 방에 들어가 방문을 잠궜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부인이 나오질 않자 남편은 배가 너무 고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하루 종일 굶을 것 같은 마음에 남편은 요즘 부부가 같이 성경 공부를 하고 있어서 말씀으로 아내의 기분을 풀어주면 좋겠다 하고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러자 아내가 웃으며 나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나타난 순간 부부는 기쁜 마음으로 식사를 마시게 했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능력은 돈, 명예, 권력입니다. 과연 돈과 명예와 권력이 능력이 될 수 있을까요? 물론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적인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큰 능력인데 그 사랑이 없는 돈과 명예와 권력은 아무리 많아도 그것이 우리를 끝까지 행복하게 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능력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말씀에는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딸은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한 여자입니다. 혈루증은요, 요즘에 의학적으로 이 병을 진단해보면 자궁암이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여간 그 병을 치료하려면 의사에게 치료를 받아야 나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이 여인은 많은 의사를 찾아다녔지만 아무 효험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분명 구원자이신 예수님, 모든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예수님의 말씀에서부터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병든 자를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치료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도 예수님의 말씀, 즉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이시라면 못 고칠 병이 없을 것이라는 믿음이 생겨나 예수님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십구 절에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혈루증이 깨끗이 치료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잘 나간다 하는 의사들도 여인의 혈루증을 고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혈루증이 깨끗이 치료됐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건강할 것이라는 축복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여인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그 말씀을 붙잡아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니 열두 해를 앓았던 혈루증이 깨끗이 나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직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믿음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